상품 판매량과 구매 평점을 기준으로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먼저 공기청정기 순위 탑 파이브를 살펴보겠습니다. 공기청정기에서 가장 중요한 공기청정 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공기청정기에서 중요한 소음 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기청정기를 쉽게 이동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이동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 위는 미코 미니 공기청정기 엠케이에이피 오백이십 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쿠폰 할인가로 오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모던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아름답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청정 방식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손쉬운 조작 방법으로 한번 가볍게 눌러주기만 하면 빠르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미코 공기청정기 전용 아로마 트레이에 아로마 오일을 두세 방울만 떨어뜨려주면 실내 어디에서도 향기로운 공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간편한 필터 교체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필터 교체가 가능합니다. 필터의 교체 시기는 육 개월입니다. 소음은 약 삼십 데시벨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백사십오 밀리미터, 세로 백사십오 밀리미터, 높이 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사 위는 싱크에어 에이디 십이 씨 공기청정기 삼십구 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쿠폰 할인가로 구만 구천 원입니다. 전방위 삼백육십 도 청정 기술로 하부에서 공기를 흡입하고 상부에서 청정된 공기를 배출합니다. 일 단은 십오 데시벨의 저소음으로 작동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초절전으로 한 달 내내 사용 시 전기료가 팔백사십 원입니다. 안전인증 검수 통과 필터를 사용했습니다. 스마트 터치 패널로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청정도 표시 컬러 엘이디가 있어서 색상으로 공기질 수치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성비 있는 제품으로 각 방에 한 대씩 설치해보세요. 삼 위는 샤오미 미에어 공기청정기 쓰리 에이치 에이씨엠 십 에스씨 사십오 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쿠폰 할인가로 십삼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가성비를 자랑하는 샤오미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를 터치하여 수면 모드, 자동 모드, 즐겨찾기 모드, 풍속 변경이 가능합니다. 샤오미 공기청정기는 앱을 이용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취침 시 타이머 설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음은 약 삼십삼에서 육십사 데시벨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이백사십 밀리미터, 세로 이백사십 밀리미터, 높이 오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이 위 쿠쿠 공기청정기 에이씨더블유 칠십 엠 십 에프더블유에스 육십팔 점 구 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쿠폰 할인가로 이십오만 이천팔백사십 원입니다. 팔천이백여 개의 에어 홀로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공기 흡입이 가능합니다. 육 단계의 스마트 청정 센서로 공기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컬러로 실내의 공기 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터치 컨트롤로 다양한 설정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터는 완전 분리 세척이 가능해서 청결한 관리를 한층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유아 취침 모드는 이십사 데시벨의 수준의 소음으로 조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이동이 편리한 바퀴가 달려있어 어느 방이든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타이머 기능과 음성 알림 기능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삼백구십육 밀리미터, 세로 삼백구십육 밀리미터, 높이 칠백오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일 위는 삼성전자 블루 스카이 삼천백 공기청정기 에이엑스 공삼 삼비삼 일공 지비디 삼십삼 점 일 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쿠폰 할인가로 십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자동운전 모드 작동 시 별도의 설정 없이 먼지 센서와 가스 센서가 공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상황에 맞는 공기청정을 진행해줍니다. 엘이디 컬러로 실내의 공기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가지 색상으로 표현이 되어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필터 알람 기능이 있어서 필터 교체 시기를 알려주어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앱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가로 삼백사십구 밀리미터, 세로 사백구십구 밀리미터, 높이 이백삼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되는 제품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다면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소개되어 있습니다. 해당 순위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